예.
예, 매주 뵙겠습니다.
전화요 아니죠? 예.
예.
그리고 좀 교통방송 좀 그만 좀 흔들으라고 하세요, 좀.
한 번만 더 전화했으면 저희가
그쪽.
교통방송, 아, 교통방송 키워주는 것 같은데 좀 주...
그 팩트도 틀리고 뭐 정확하지도 않은 것 같아.
자, 밖에 나가서 하셔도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김어준 힘내라.
이제부터.
네.
자, 정청래 의원, 하태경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민주당 때문에 나온 거죠. 그럼요. 처음이에요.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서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액티비티를 하는 두 그룹이 있었는데 법사위원장 어쩌고 저쩌고 정청래 박광온 따위 하려고 하는 법사위원장 이상한 사람 뽑으려고 하는 민주당 그런 쪽에 가서 악수하고 바로 옆에서 손실보상법 통과시켜라라고 하는 액티비티 하는데 쌩깐 정청래, 대한민국 최하 등급 정치인이란 뜻이죠.